민효린 사모님계 최고봉. 이야기는 전 세계를 휩쓴 아이돌이 가장 바람기 있는 노래를 부르면서도 MV 여주인공에게 첫눈에 반하면서 시작돼. 촬영장에서 몰래 훔쳐보기를 몇 번이나 참았고 당시 연애 경험 없던 태양은 이별 장면을 찍으면서도 웃음을 참을 수 없었어. 두 사람은 4년 연애 끝에 결혼했지만 결혼식 날 민효린은 SNS에 혼자 입은 웨딩드레스 사진만 올렸어. 민효린은 태양이 자신이 깊이 사랑하는 남편일 뿐 아니라 팬들에게도 사랑받는 아이돌이라는 걸 잘 알았기 때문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를 뒤에서 지켜보는 걸 선택했어. 태양이 군대에 갈 때도 민효린은 차 안에서 그를 배웅했어. 태양이 팬들에게 충분히 작별 인사를 할 시간을 갖길 바랐거든. 태양과 민효린의 사랑은 늘 서로를 향한 것이었어. 태양이 일하러 나갔다가 밥 시간에 도시락을 꺼내면 사랑하는 아내가 직접 만든 음식이라는 이유만으로 웃음을 참지 못했어. 민효린을 만나기 전 태양은 냉면을 좋아하지 않았는데 아내를 만나고 나서는 민효린이 제일 좋아하는 평양냉면을 자기 인생 음식처럼 여기게 됐어. 너무 자주 먹어서 민효린이 이해할 수 없을 정도였대. 한쪽은 팬을 존중하는 사모님, 한쪽은 아내를 아끼는 아이돌. 이런 사랑 팬들이 안 응원할 수 있겠어?